육백육십삼 번 문제입니다. 주어진 연립방정식에서 잘못하여 A와 B를 바꾸어 놓고 풀었더니 X는 이, Y는 일이었다고 해요. 이때 상수 에이비에 대하여 B-A의 값을 찾아볼 건데요. 가장 먼저 할 수 있는 것은 A와 B를 바꾸어 놓고 풀었다라고 했으니까 진짜로 바꿔주는 거예요. A와 B 자리를 바꿔서 적어보면 bx 플러스 에이와이는 사가 될 거고요. Ax 마이너스 비와이는 삼이 됩니다. 요렇게 만들었을 때 해가 x는 이, y는 일이라는 거죠. 그럼 xy 자리에 대입하면 성립하겠죠? 대입을 해주면 이비 플러스 a는 사가 되고요. 이에이 마이너스 b는 삼이 됩니다. 자, 우리의 목표는 a와 b를 찾는 거니까 요대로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둘이 자리 좀 바꿔줄게요. 여기도 a 플러스 이비라고 적어주고 a의 계수를 맞추기 위해서 곱하기 이를 해줍니다. 그럼 이에이 플러스 사비는 팔이 될 거고요. 자, 여기 밑에는 그대로 이에이 마이너스 b는 삼이 됩니다. 자, a의 계수가 똑같으니까 위아래 두 식을 빼주면 되겠죠. 이렇게 빼주면 자, 얘는 플러스 되면서 오비는 오가 되고, 자, b는 얼마? B는 일이 나옵니다. 자, 이제 요 자리에다가 일을 대입해주면 이에이는 사가 될 거고요. 이때 a는 얼마? A는 이가 나오는 거죠. 자, 에이비의 값이 나왔어요. 이 문제에서는 비 마이너스 에이의 값을 물어봤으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